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의 계단, 오늘 열한 번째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뭐 제가 순서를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예수님의 팔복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마지막 말씀이 되겠습니다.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핍박을 받은 자. 지금 우리는 핍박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교회 예배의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이렇게 저렇게 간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일부에서는 교회를 핍박하지 마라, 탄압하지 마라. 우리는 일정 때도 육이오 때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다. 그런데 왜 예배를 포기하게 하는가? 그래서 이게 핍박이다, 탄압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방역을 위해서 그러는 것이니까, 우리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서 그러는 것이니까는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가 있겠는가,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글쎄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사태 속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핍박이다, 탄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핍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무엇을 핍박이라고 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핍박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미네르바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죠? 미네르바, 이 말은 지혜의 여신이다 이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철학에서 쓰는 말이죠. 미네르바, 지혜의 여신. 그런데 이 지혜의 여신은 올빼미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왜 올빼미를 좋아하는가? 올빼미는 어둠 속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올빼미를 좋아한다. 그리고 이 미네르바는 황혼이 되면 날개를 펼치고 날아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핍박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매우 어두운 것입니다. 힘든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핍박에 관한 많은 이야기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핍박을 당했는가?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토굴에서 살았다. 광야에서 유리했다. 짐승의 옷을 입었다. 톱에 베임을 당했다. 칼에 죽었다. 먹지 못했다. 잠자지 못했다. 괴롭힘을 당했다. 이게 핍박이라는 것이죠.
왜? 왜 그런 핍박을 당했는가? 무엇을 위해서 핍박을 당했는가? 또 무엇 때문에 핍박을 당했는가? 이런 것이 있는 것입니다. 핍박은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핍박이라는 것은 아까 미네르바에서 어둠 속에서 빛을 볼 수 있는 올빼미를 좋아한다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큰 어둠이 있다고 하더라도, 고난이라고 하더라도 그 속에서 빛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이 곧 핍박이다. 신앙인이 당하는 핍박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때 여기에는 흔히 영광송이라, 영광송, 영광의 찬양이라고 말합니다. 독솔로지 이렇게 말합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세세의 무궁 영원토록 찬양을 돌리세. 만복의 근원 하나님 하면서 우리가 찬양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찬양은 사실은 순교자의 노래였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일까? 순교자들이 왜 순교합니까? 주님을 믿겠느냐, 안 믿겠느냐? 주님을 부인하겠느냐? 아니면 계속 믿겠느냐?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너는 하나님을 믿는가? 예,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예, 저를 구원해 주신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clears throat> 계속 믿으면 죽는다. 네, 저는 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죽는 것이 제게 영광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나는 영광을 돌립니다. 그렇게 신앙을 고백하면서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은 영광의 찬양이지만은 바로 순교적인 찬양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찬양 성부, 성자, 성령 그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영광이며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영광이며 종래에는 내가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내 믿음 때문에 핍박을 당한다 하더라도 죽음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내게 영광입니다. 이런 영광의 찬송이 순교자들의 입에 있습니다. 핍박을 받는 자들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게 핍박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 그랬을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 때문에 핍박인가? 무엇 때문에 어려움인가? 무엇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것인가? 이게 분명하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죠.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는데 자기가 죄를 짓고 고난을 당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내가 내가 잘못한 것 때문에 내가 고난을 받는다면 그게 내게 핍박이 되겠습니까? 핍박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의를 위하여. 이 복의 말씀 가운데 의에 대한 얘기가 두 번, 두 번 나오죠. 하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그리고 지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이 의는 똑같은 의입니다. 과연 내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가? 의 때문에 내가 핍박이 되는가? 이것입니다. 거기에 내 믿음이 있고 내 신앙의 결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를 위하여 그 주님의 의 때문에 핍박을 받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 속에서 뭐 꼭 단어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핍박을 받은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받을 것이다. 받게 되면 복이 있다. 물론 복이 있겠죠. 그런데 복을 받았는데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핍박을 받은 것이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내가 받았기 때문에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핍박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고 했을 때에 그 핍박을 받은 자가 왜 복이 있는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언제든지 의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 때문에 복이 왔다. 이것은 잘못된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의를 선택했기 때문에 내게 핍박이 왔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체벌도 참 하기 어렵고 또 체벌했다가는 금방 또 뭐 고발되고 뭐 뉴스에 나오고 그러죠. 사실 옛날에 저희들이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닐 때 매 많이 맞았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군대, 군대에서 매 많이 맞았어요. 소위 빠따, 빠따 친다고 그랬죠. 빠따, 배 많이 맞았어요. 예, 제가 구체적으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만은 목회하는 중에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이제 중삼. 근데 고등학교 입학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학 동안에도 계속해서 보충 수업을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수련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선생님 저는 수련회 갑니다. 보충 수업 빠지겠습니다. 안 돼.
와서 공부해야 돼. 넌 지금 수, 예? 수험생이야. 아닙니다. 저는 교회 수련회 가야 됩니다. 자, 이 아이가 정말 믿음으로 그랬는지 오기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아이가 이제 계속 담임 선생님하고 맞섰습니다. 그래? 너 그러면 맞고, 맞고 갈래? 그럼 안 갈 줄 알았죠. 예, 매 맞더라도 가겠습니다. 아, 이놈이 정말? 너 정말 매 맞고 갈 거야? 네, 매 맞고 가겠습니다. 선생님도 좀 화가 나가지고 엎드려, 엎드려. 그리고 맞다를 쳤습니다. 내가, 얘가 교회에 왔습니다. 수련회 가게 되었습니다. 수련회 갔는데 얘가 자, 잠깐만 이렇게, 예, 여러 가지 자세가 불편해요. 너 왜 그러니? 그랬더니 웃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빠따 맞았어요. 저 수련회 오기 위해서 빠따 맞았어요. 많이 맞았냐? 뭐 좀 맞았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기분이 어떠니? 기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씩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주님을 위해서 빠따 맞았잖아요. 내가 공부 못하고 실수해서 빠따 맞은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빠따 맞았다는 거예요. 선택했기 때문에, 교회를 선택했기 때문에, 수련회를 선택했기 때문에. 네. 우리의 핍박은 선택 때문에 핍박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고 했을 때 그 핍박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검증되었다. 충성이 검증되었다. 진실이 검증되었다. 그의 믿음이 진실성이라는 것이 검증되었다는 것입니다. 매맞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이 세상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가지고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이 핍박은 내게 영광이요 기쁨이다. 그래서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믿음의 선진들이 이렇게 핍박을 받았는데 그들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즐거워하고 기뻐했다. 영광의 노래를 부르며 영광의 찬양을 부르며 하나님께로 갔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 순교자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분은 인품도 좋고 그래서 가능하면 좀 풀어주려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나는 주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믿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 너 나흘 후에, 나흘 후에 사형을 집행하겠다. 예, 좋습니다. 이제 사형 집행 언도를 받고 수레에 실려서 끌려나갑니다. 끌, 끌고 가는데 친구들이 왔어요. 믿, 믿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보게 됐어요. 그 손을 흔듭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그 수레 안에서 친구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Good news, good news, good news. 그래서 친구들은 아, 석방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쫓아가면서 뭐가 good news야? 곧 풀려나는 거야? 아니야. 나 나흘만 지나면 사형당한대. 난 나흘만 지나면 주님께로 갈 수 있어. 이게 얼마나 큰 good news야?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good news야. 나 사형당하는 것이 good news야. 그의 충성과 진실한 믿음이 검증된 것입니다. 핍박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어려운 겁니까? 마스크 하는 것 때문에 어렵습니까? 그게 핍박입니까? 손 씻는 게 어렵습니까? 그게, 그게 핍박입니까? 모이지 못해서 어렵습니다. 그게 핍박입니까? 그 정도를 가지고 우리가 핍박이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하여간 이것은 각자 개인의 판단에 맡기기로 하고, 정말 지금 내가 핍박을 받는데 그 핍박이 주님 때문인가? 주님의 영광 때문인가? 하나님의 나라 때문인가? 의로움 때문인가? 진리 때문인가? 진실함 때문인가? 정직함 때문인가? 무엇 때문입니까? 여기에 우리의 믿음의 바로미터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 그 보상은 천국이다. 마음이 가난한 자도 천국이 보상입니다. 아, 왜 천국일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의 복에 대한 보상은 미래적이다는, 미래적이다. 우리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당해도 미래를 바라보면서 승리할 수 있다. 미래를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다. 바로 그것이 핍박을 받은 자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복은 천국으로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복받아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복이 우리의 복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복은 이 세상에서 끝납니다. 천국의 복은 천국에서 끝납니다. 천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핍박을 받은 자로서, 충성된 자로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